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열왕기상 18장 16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열왕기상 18장 16절에서 29절 말씀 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였더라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멘. 아멘. 자, 이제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이 오바댜가 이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를 만난 이야기를 합니다. 16절에 보니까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예.
지금 엘리야가 이야기를 했죠. 오바댜를 만나가지고 아합에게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여기 있다 하라 하는 이야기는 오라는 거죠. 만나러 오라. 뭐 왕의 입장에서는 뭐 야 네가 왕을 오라 가라 하냐, 네가 와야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단 그 엘리야는 하나님을 지금 대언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아합 왕에게 오라고 한 거고요. 아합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아쉬운 사람은 아합이잖아요. 예. 어쨌든 뭐 자기가 뭐 바알신을 믿고 뭐 그렇게 한다 하지만 뭐 3년 동안 뭐 바알신에게 얼마나 기우제를 지냈겠습니까? 뭐 그래도 비가 안 내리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엘리야가 내가 내 말이 내 말이 있기 전에는 다시는 비나 이슬이 없을 것이다. 수년 동안 뭐 그렇게 말을 했는데 진짜로 3년 동안 비가 내리질 않았어요. 결국 원인은 엘리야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를 빨리 만나서 엘리야한테 여호와 하나님께 비를 내려달라고 네가 부탁을 좀 해라 뭐 이렇게 해야만 비가 내릴 것 같죠. 뭐 왜냐하면 자기는 아무런 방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옵니다. 엘리야를 만나러 와서 이제 중간에 길을 가다가 그 엘리야가 원래 있던 곳까지 이제 가는 도중에 엘리야를 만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합이 하는 말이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laughs> 지금 엘리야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했다고 하는 거예요. 왜? 엘리야가 자기 말이 없으면 3년 동안, 앞으로 수년 동안 비가 없을 거라고 했는데 진짜로 3년 동안 비가 안 내렸으니까 그 원인은 엘리야에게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엘리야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뭐 엘리야가 뭐 내 말이 없을 때, 내 말이 있기 전까지는 뭐 비나 이슬이 없을 거라고 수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거라고 말을 했으니까 이 뭐 아합 입장에서는 그것을 원인이라고 보겠지만, 그러나 그 비가 내리지 않게 되는 이유가 뭐냐 이거죠. 그 근본적인 원인, 그 근본적인 하나님께서 비를 주시지 않는 이유가 뭐냐? 당신의 아버지와 당신이 하나님을 떠나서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지금 바알을 섬기고 있기 때문이 아니냐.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19절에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 나아오게 하소서.
지금 이제 이 엘리야는 드디어 그 역사적인 대결인 이 850대 1의 그 대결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합 왕을 통해서 이 모든 바알 선지자들 그리고 모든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다 불러 모아라. 그래서 갈멜산에 다 집결하게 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대결을 벌여보자. 뭐 이런 거죠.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지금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그랬습니다. 뭐 사실은 뭐 여기서 선지자라고 표현을 했지만 뭐 바알의 선지자, 이세벨의 선지자, 자꾸 이세벨이라 그러네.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의 선지자, 뭐 선지자라고 말하지만 사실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선지자가 아니고요. 그냥 그 사제들이죠, 사제들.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사제들. 왜 이 지금 그 사제들이 전국적으로 지금 다 퍼져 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사제들 다 모아서 지금 갈멜산으로 다 불러 모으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국에 퍼져 있는 그 바알신과 아세라 신의 사제들을 지금 다 불러 모으는 건데, 그러면서 이 일에, 이 불러 모으는 일에 이 아합 왕이 지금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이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통해서 뭐 이렇게 불러 모으려고 했으면 다 불러 모아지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이 아합 왕이 다 이 모든 바알의 선지자들, 이 아세라의 선지자들 다 갈멜산으로 모여라 이렇게 하니까 전국에서 그 모든 선지자들이 빠짐없이 다 이 갈멜산으로 모였지, 다른 방법으로는 그렇게 모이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일망타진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하나님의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건데요. 이 하나님의 역사에 이 아합 왕이 사실 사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의 어떤 왕의 권위로서 불렀기 때문에 다 모아질 수 있었던 거잖아요. 자, 그런 면에서 사실 그 모든 그런 권위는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하나님께서 그 권위들을 사용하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악한 왕도 하나님께서 이런 목적으로 사용하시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나 있는 모든 권위들은 또 모든 국가나 또 나라 왕, 뭐 대통령, 모든 이런 국가의 리더들, 하나님께서 또 그 나라를 다스리고 유지하기 위해서, 질서 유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겁니다. 심지어는 악한 왕이어도 그 자신은 그 악함으로 인하여 악하게 정치를 하거나 악하게 다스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러한 면들이 하나님의 어떤 뜻을 이루는데 사용되는 면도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 또는 선한 사람들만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을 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하여서 다 사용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런 악한 자들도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아합이 이 모든 이스라엘에 있는 붙어져 있던 모든 지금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싹 다 부르죠. 왜 그러면 엘리야가 이 갈멜산으로 이 사람들을 다 불러 모았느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일단 이 갈멜산은 이 북이스라엘의 어떤 위치적으로 봤을 때 북이스라엘의 가장 중간에 있는 그러한 곳이고요. 이 지중해 쪽으로 지중해 쪽으로 이렇게 뽁 튀어나온 곳, 이곳 근처에 이 갈멜산이 있고 그쪽에는 이스라엘 뭐 여러 가지 이게 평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평야 지역이고요. 또 해안을 접하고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거기가 여러 가지 습기도 많이 있고 그래서 이 어떤 뭐 나무들이나 초원들 뭐 또 이런 것도 많고 갈멜산에 그래서 꽃도 많이 피고 그래서 뭐 이 갈멜산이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이 동산 뭐 또 과수원 뭐 이런 뜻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곳이 윤택한 그런 곳이죠. 가장 기름지고 윤택한 곳인데 그래서 이 갈멜산 꼭대기는 마르지 않는다고 해요. 마르지 않는다고. 근데 지금 보면 이 갈멜산 꼭대기가 마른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도 그 이야기 나오거든요. 갈멜산 꼭대기가 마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축복이 거두어졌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지금 하나님께서 재앙을 부어서 징벌하신다는 이런 그런 의미인데 지금 그런 축복의 상징인 어떤 풍요의 상징인 갈멜산이 완전히 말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 또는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라고 또 합니다. 어쨌든 이제 그곳으로 지금 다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을 싹 다 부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제 그렇게 불러놓고 사람들이 다 모이니까 21절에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지금 이 일은 이제 전국적으로 지금 바알과 아세라의 모든 선지자들이 다 갈멜산으로 지금 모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국적으로 소문이 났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지금 모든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들 싹 다 불러가지고 뭔가 하려는 것 같다. 소문이 나니까 사람들이 다 구경하러 왔죠. 다 구경하러 이렇게 와서 사람들이 그 장면을 보려고 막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으니까 이제 이 대결을 시작하기 전에 이 엘리야가 그 백성들에게 나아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바알과 여호와 하나님 사이에서 언제까지 머뭇머뭇하고 있을래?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이시면 여호와를 섬겨라. 둘 중 하나를 택일을 해라. 이야기를 하니까 백성이 말 한마디도 안 해요. <laughs> 말 한마디도 안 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선택하지 못하겠다는 거죠. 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니 왜 굳이 꼭 극단적으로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느냐 이런 생각을 갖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바알은 풍요의 신이잖아요. 또 비의 신입니다. 비를 내리고 풍요롭고 풍요를 주고, 그러니까 이런 평화시에는 바알이 자기들한테는 유익해요. 바알 신이 도와주는 것이 유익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알잖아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을 탈출을 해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가나안의 모든 민족들을 싹 다 몰아내고 이기고 여기를 차지할 수 있었는지. 누가 도왔기 때문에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도왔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것을 차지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이들의 입장에서는 이 여호와 하나님은 전쟁의 신인 거예요. 그래서 전쟁이 나면 여호와 하나님 필요해. 그런데 평상시에는 바알이 필요해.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둘 다 있으면 좋지 뭐. 여호와 하나님도 있고 바알도 있고, 평상시에는 바알이 돕고 전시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돕고 얼마나 좋아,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굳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 말 한마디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22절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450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백성들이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 지금 아 그래 그렇게 해서 하나님 바알과 바알의 선지자들과 엘리야 여호와의 선지자 엘리야와 대결을 하고 대결에서 이긴 사람이 승자다. 그 제단을 쌓고 이제 불을 붙이지 않고 있으되 하나님한테 구하고 바알한테 구해서 그 제단에 불을 붙이지 않은 상태에서 불이 떨어져서 불을 붙인다. 그건 불탄다. 그러면 그 신이 진짜 신이구나 증명할 수 있잖아요. 딱 눈에 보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이렇게 해라. 그렇게 하자라고 하니까 백성들이 그 말이 옳다. 그 말이 옳다. 예. 지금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저는 하나님의 신이라면 기도하는 이 제사장들, 선지자들의 기도에 응답하는 것이 참 신이지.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도 궁금했겠죠. 과연 누가 참 신일까? 누가 어떤 선지자들이 구했을 때 불이 더 내려올까? 뭐 이런 것들을 관심 있게 찾아보면 보겠죠. 어쩌면 그냥 흥미를 끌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제 그렇게 해서 그 대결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되는 건데요. 사실은 이제 엘리야가 다 일단 먼저 바알의 제사장들에게, 선지자들에게 다 양보를 해요. 너희가 먼저 송아지를 택해라. 먼저 구해라. 뭐 이렇게 지금 다 양보를 하고 엘리야가 지금 계속 가만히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850명이 모였잖아요. 바알 선지자 450명, 아세라 선지자 400명 이렇게 모였는데 여기는 바알 선지자 450명만 지금 나서서 이 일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왜 850명인데 그 중에서 아세라 선지자들은 빠지고 이 바알 선지자들 450명만 지금 이걸 하고 있냐? 보통 바알과 아세라는 함께 갑니다. 그러니까 바알 신, 아세라 신 뭐 나름대로 신이 따로 있다고 하지만 결국 둘이 부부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바알 신은 비의 신이고 아세라 신은 땅의 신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그 바알 신이 비를 내리면 이 땅에서 그 비를 맞고 이 모든 만물이 풍성하게 자라는 거죠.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가 한 쌍이 돼서 풍요의 신으로 그렇게 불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사람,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이 사람들의 생각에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는 바알의 정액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아세라, 이 땅의 신인 아세라가 그 정액을 받아서 이 땅의 소산을 이렇게 낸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어떤 음란한 종교 행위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더 많이 밑에서 이 여사제들과 이 바알 신과 아세라가 성관계를 맺는 것처럼 밑에서 그렇게 종교 행위로서 이 성관계를 막 하고 하면 더 많은, 그것이 자극받아서 더 많은 비를 내릴 것이다. 정액을 쏟아낼 것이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이 아세라의 어떤 선지자들은 약간 이제 바알과 함께 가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나설 필요가 없는 것이고, 일단은 바알에게서 어떤 이제 빌었을 때 비가 먼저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 이제 이 바알 선지자들이 그렇게 부르짖어서 지금 막 이 제단에다가 제단을 쌓고 불을 내려달라고 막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죠. 25절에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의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은 붙이지 말라. 양보를 해줘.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계속 뭐 부름을 뭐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막 했는데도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막 그 쌓은 제단에서 막 뛰어놀아요. 이게 뛰어논다는 것이 진짜 노는 게 아니고 <laughs> 종교 어떤 행위인 거죠 지금. 그래서 막 뛰면서 이렇게 막 그래서 소리를 지르면서 이제 막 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어떤 우상을 숭배하고 뭐 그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죠? 우리나라에서도 뭐 무당들이 막 이렇게 뛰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방울을 흔들고 막 하잖아요. 작두 타고 막 이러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보통 그렇게 이제 이방 종교를 섬기는 그런 대부분의 그런 종교 행위들이 그런 식으로 막 뛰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결국 어떤 환상, 황홀경으로 지금 막 들어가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접신을 한다. 보통 그런 개념인 거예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막 그렇게 합니다. 근데 아무 응답이 없죠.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막 조롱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오에 이르러서 조롱을 했다는 것은 사실 아마도 지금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들과의 약속을 하기를, 자, 어쨌든 해가 있을 동안에 이거를 뭔가 제사를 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전부터 정오까지는 너희들이 신을 불러라. 바알 신의 이름을 불러라. 그다음에 정오부터 저녁까지는 내가 하겠다. 이제 이렇게 아마 그런 계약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오까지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다가, 왜냐하면 또 그 자기들의 행사를 자기들 하는 걸 방해해가지고 부정타게 해서 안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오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야, 이제 정오가 지나니까 이제 옆에서 이제 막 조롱하는 거예요. 야, 큰 소리를 불러라. 이 말은 무슨 <laughs> 말입니까? 아, 야, 바알신이 좀 잘 귀가 좀 멀어가지고 잘 못 듣는갑다. 좀 더 큰 소리로 해봐라. 안 들린가 보다. 또 뭐라고 또 합니까? 신이 이제 묵상하고 있나? 아, 지금 뭐 묵상하고 있는지 소리가 안 들리나 봐. 그리고 잠깐 나갔나 보다. 근데 이 <laughs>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인데 지금 이 바알은 한계가 있음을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고 잠깐 딴 데 갔나 보다. 또는 여기에서 보면 그가 길을 행하는지 아니면 어디 여행 갔나 보다. 여행 갔나 보다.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인데 바알은 여기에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 여행 갔을 수도 있고 묵상하느라고 잠깐 못 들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어떤 그런 것들을 이렇게 조롱하면서 계속 빈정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막 더 성질이 나니까 막 더 막 했겠죠. 심지어는 이제 그들의 어떤 규례에 따라서 그들의 제사 방식 중에 하나인데 막 칼과 창으로 몸을 상하게 하는 막 이런 것까지 계속 하면서 몸부림을 칩니다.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예. 이제는 아예 오후도 다 지나버리고요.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엘리야는 이미 약속한 시간 다 지났고요. 자기가 써야 될 그 시간도 그렇게 지금 아예 할애를 해서 주고 있는 거예요. 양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마지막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해서 이제 안 되니까 야, 나가라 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단을 다시 새로 수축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게 되는 거고, 또 바로 응답을 받게 되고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일어나는 거죠.
지금 이러한 그 내용들을 보면 결국은 이 세상의 어떤 신들이나 하나님의 다른 신들이라고 하는 것들은 다 헛된 우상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들이 뭔가 막 있는 것 같고 막 뭔가 있어 보이지만 전혀 응답하지 않는 신이고 살아있는 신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머뭇머뭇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합주의적인 마음이 있는 건데, 이것은 이래서 좋고 저것은 저래서 좋지, 이것도 저것도 포기하지 않고 싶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전쟁에서 이기게 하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지만, 그러나 이 평상시에는 이런 또 바알이 도와주면 더 풍요롭게 살고 좋지 않느냐. 마치 우리가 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그냥 양다리 걸치고 있는 것처럼 세상에서도 더 풍요롭게 세상에서 뭔가 잘 살고 싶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싶은데 또 한편으로는 또 죽어서 천국도 가고 싶어. 그러니까 양쪽 양다리 걸치고 세상에서는 세상의 방식대로 그냥 막 어떻게든 성공해 보려고 돈 많이 벌어보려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 보려고 세상에 사는 사람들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쨌든 죽어서 천국은 가야 되니까 지옥 갈 수는 없으니까 또 주일날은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온전히 헌신하진 않아요. 딱 양다리 걸치고 있는 거죠. 이 시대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꼭 현대의 크리스찬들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양다리 걸치고 있으면요, 결과적으로 나중에는 어떻게 됩니까? 예, 다리 찢어집니다. 찢어집니다. 찢어질 일밖에 남지 않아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죠. 지하철에서 이렇게 한참 지하철역에서 이제 머물러 있는데, 원래 시간이 지나면 문이 닫히고 떠나야 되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지하철이 떠나지 않아요. 그 문은 계속 열려 있고. 그래서 한 사람이 하도 이게 다 궁금하니까 문 밖에 목을 이렇게 빼꼼히 내미치면서 무슨 일이 있는가 하고 이게 둘러봤는데 그때 갑자기 지하철 문이 빡 닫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이 딱 끼어버렸어요. 그 상태에서 막 캐캐캐캐 하고 있는데 옆에 있는 주위 사람들이 막 이제 끌어다가 어떻게든 문을 조금이라도 열어서 그 사람을 이제 안으로 끌어들였는데 한참 캐캐거리던 그 사람이 목을 부여잡고 있다가 갑자기 막 웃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니 왜 그러냐 그랬더니 나 말고 못 낀 사람이 몇 명 더 있었다고. 예. 그렇게 이 바깥을 내다보다가 기웃기웃 하다가 결국은 목이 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딱 가서 머물러 있어야지, 괜히 밖에 이렇게 고개 내밀고 이렇게 기웃기웃 하다가는 목 깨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분명히 선택하고, 하나님이 좀 참신이면 정말 하나님 안에 들어있을 때가 가장 행복하고 가장 성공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온전히 선택하고 온전히 그 안에 하나님 앞에 헌신을 해야지, 괜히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가지고 바깥 세상 내다보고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는 못 껴서 죽을 수가 있습니다. 이 참신이 아닌 것, 정말 진리가 아닌 것에 괜히 기웃거리지 말고 정말 진리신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붙잡고 온전히 헌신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